안 돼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와서 좀 잡아!
아! 손 줘요. 손 주세요, 손. 얼른 빨리! 손 주세요! 얼른요! 얼른! 손 잡아요! 얼른요! 빨리! 얼른! 손! 꽉 잡아요. 꽉 잡아요. 놓치면 안 돼요. 꽉 잡아요. 꽉! 아씨! 아! 잠깐만! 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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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괜찮아요? 아이고. 근데 이 아가씨가 아, 죽기는 왜 죽어요? 진짜 내가 뭐 다른 사정은 모르지만 어? 대기업 죽으면 그만이지 가족들은 생각 안 해요? 엄마 아빠 생각은 안 하냐고요? 엄마, 아빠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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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해. 아, 내가 잘못했어. 엄마. 이런 변기통에 대가리를 쳐넣고 입에 똥을 물려서 다 뒤질 놈의 새끼들. 아니, 몇 년 동안 준비한 걸 그 작가랑 감독이 홀랑 털어먹었다고요?
아니 그걸 그냥 가만히 뒀어요? 확 머리끄댕이를 잡아서 방송국에 끌고 간 다음에 싹 다 까발렸어야죠.
어차피 방송국도 다 그쪽 편이에요. 그 작품은 이미 편성까지 났으니까 자기네 드라마에 스크래치라도 낼까 봐 아예 만나주지도 않고요. 심지어는 제가 악의적인 흠집내기 한다고 기사까지 뿌렸어요. 신인 작가가 한탕 해보려고 쇼하는 거라고. 이 바닥에서 너 같은 듣보잡 하나 묻는 거 일도 아니라고. 저만 이 바닥에서 미친년 하나 만들어 놓고 다 끝났어요.
그렇다고 죽을 생각을 해요? 누구 좋으라고. 끝까지 싸워야죠.
지쳤어요. 너무 지쳐서 저는 싸울 힘도 없어요.
그럼 고소해요.
그럼 소송 비용은요? 당장 이번 달 월세랑 쌀값 걱정하고 사는데.
그렇다고 죽을 생각...
그래도 이 방송국에서 떨어져 죽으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했던 짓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까? 어쩌면 누군가는 내 억울함을 알아주지 않을까?
순진하긴 그쪽 죽는다고 눈 하나 깜짝할 위인들이었으면 처음부터 뺏지도 않고 뺏은 놈도 편들지도 않아.
맞아. 맞아요. 레오님 말이 맞아. 이렇게 죽으면 그냥 개죽음인 거예요.